오빠, 우리 신혼여행에서 사온 선물 회사 사람들한테 돌렸어?
응, 돌렸지.
뭐래?
뭐라고 하긴 그냥 고맙다고 하지.
그걸로 끝이야? 고맙다고 밥 사준다는 사람 없고?
2,000원짜리 호랑이 연고 하나 돌린 건데 누가 밥을 산다고 해.
그거 한국에서 사면 비싸. 오빠는 회사 사람들 싸가지 없다.
그건 그렇고 라이야.
왜?
신혼여행 때 내가 물어보려다 말았었는데
뭔데? 뜸들이지 말고 얘기해.
네 배에 있는 흉터 그거 혹시 제왕절개 자국 아니니?
그게 무슨 소리야? 처녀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어.
내가 그냥 넘어갈까 생각도 했는데 아무래도 꺼림칙해서.
오빠, 나 혼전 순결주의자인 거 잊었어? 그래서 결혼 전에 섬으로 놀러 갔을 때도 손만 잡고 잤잖아. 왜 날 못 믿어주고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건데?
내가 신행 다녀와서 알아보니까 제왕절개 자국이 네 흉터랑 비슷해서 물어본 거야.
그거 맹장수술 자국이야.
그래? 나도 맹장수술 했었는데 맹장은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야? 네 흉터는 한 가운데에 있었잖아.
모르는 소리 하지도 마. 남자는 맹장이 오른쪽에 있지만 여자는 가운데에 있을 수도 있어.
그런가? 암튼 알았어.
진짜 오빠 신혼초부터 이럴 거야? 이렇게 이상한 소리 하는 것 보면 내가 오빠를 너무 풀어줬나 보다.
아니야 아니야. 내가 실수했어.
이미 늦었어. 나 오늘은 엄마 집에서 잘 거니까 그런 줄 알아.
야, 도라이, 어디 있다 이제 오는 거야?
내가 어제 말했잖아. 나 오빠한테 실망해서 엄마 집에서 잔다고.
진짜야? 정말로 너 어제 장모님 집에서 잔 거 맞아?
그렇다니까 왜 내 말을 못 믿어? 오빠는 이게 문제라니까.
그래, 그랬구나.
뭐야, 반응 왜 이래? 아, 정말 하루 동안 반성하라고 혼자 놔뒀더니 반성은 안 하고 이게 지금 뭐하는 짓거리야. 나 기분 다운됐어. 오늘 또 엄마 집에서 잘 거야.
이상하다. 나도 어제 장모님 집에 갔는데 너 없던데?
뭐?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엄마 집에 쳐들어왔다고? 왜 거길 간 건데? 행패 부리러 간 거야?
너가 요즘 계속 장모님 집에 가니까 저녁이나 사드리려고 왔었지. 당연히 너도 있는 줄 알았고.
아, 맞다. 어젠 엄마 집에 있다가 저녁에 친구 만나러 나갔었는데 그때 왔다 갔었나 보구나.
장모님은 너 본 적도 없다시던데?
그건 나도 엄마 없을 때 갔다가 친구 만나러 나와서 그런 거야.
아니, 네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장모님 집에서 자고 오늘은 거기서 바로 출근했는데 그때까지 너 안 왔어.
그랬구나. 생각해보니까 어제 만난 친구가 오랜만에 만난 친구라서 술 먹다가 그 친구 집에서 잠들어 버린 것 같아.
아, 그랬구나.
응, 맞아 오빠. 괜한 오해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지?
근데 이상한 게 어제 장모님한테 물어보니까 결혼하고 나서 한 번도 네가 집에 들른 적 없다던데?
그건 딸이 친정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시집에서 밉보일까봐 엄마가 선의의 거짓말 한 거겠지.
거짓말은 네가 하고 있는 거 아니고?
무슨 소리야? 오빠 나 못 믿어?
아니야, 사실 나 다 알고 있어. 거짓말 그만해.
뭐? 뭘 알아?
너 내가 다니는 회사가 뭔지는 알아?
올파인더스라고 했잖아.
주식거래 같은 거 하는 회사 아니었어?
우리 회사 흥신소야.
뭐라고? 그걸 왜 이제 말해?
처음 만났을 때 네가 내 연봉만 물어보고 그건 안 물어봤잖아.
근데 흥신소 그거 깡패들이 하는 거 아니야?
무슨 소리야. 나 깡패 아니다. 나도 적금 붓고 보험 들고 살고 그런다.
아, 진짜 웃긴다 오빠.
웃기는 건 너지. 신혼여행 다녀온 후로 제왕절개 자국도 그렇고 맨날 친정 가서 잔다는 것도 그렇고 수상해서 우리 직원 좀 붙여봤거든?
뭐라고? 그런 거 불법인 거 몰라?
말이 나와서 말이지, 너 결혼한 후로 신혼집에서 잔 적 몇 번 없잖아. 너 낮에만 집에 잠깐 와서 빤스만 갈아입고 나가고 결혼까지 한 여자가 매일 친정집에서 잔다는 게 말이 돼?
오빠가 맨날 잘못을 하니까 그런 거지.
나 너 때문에 신혼생활은커녕 밤마다 네가 벗어놓고 간 빤스만 빨고 있어.
그러는 나는 뭐 오빠한테 불만 없는 줄 알아?
또 네가 무슨 불만이 있는 건데?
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오빠 내 빤스 세탁기 돌리잖아. 빤스는 손빨래 해야 되는 거 몰라? 오빠 때문에 나 맨날 똥꼬 빤스 입고 다녀.
됐고, 나 오늘 직원한테 사진 받았는데 그 사진 속에 내가 아는 장모님 말고 남자인 장모님이 또 있더라.
오빠 잠깐만, 내가 다 설명해 줄게.
그래, 그 남자 장모님 누군데?
그 사람 내 피아노 선생님이야. 자기도 알잖아. 나 어렸을 때 예체능 하고 싶었는데 가정 형편 때문에 못한 거. 오빠가 좀 이해해줘.
어이 도라이, 그런 구라에 내가 넘어갈 것 같아? 니랑 그놈이랑 모텔 들어가는 거 우리 직원이 사진까지 다 찍었어. 넌 장모님 댁이 모텔이냐?
그건 그니깐 요즘 이벤트 모텔이라고 피아노 있는 모텔이 있어. 거기서 나 레슨 받은 것 뿐이야.
라이야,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? 네가 계속 거짓말을 하면서 내 순정을 짓밟으면은 막 그때는 나도 깡패가 되는 거야.
그게 사실인데 어쩌라고?
내가 너 뒷조사 다 해봤다니까 그러네. 그놈 네 전남편이잖아. 알고 보니 애도 하나 있고.
아니야 오빠, 오해야.
너 혼전 순결이라며. 이게 뭐야?
내가 언제 혼전 순결이래. 혼전 순결 주의자라고 했지. 주의자 뜻 몰라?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오빠한테는 결혼 전까지 순결을 지켰으니까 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해.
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그리고 서류상으로도 혼전 순결 맞아. 그때 전남편 혼인신고도 안 했었고 아들은 그 사람 밑으로 올렸어. 나 이혼 후부터 지금까지 쭉 수처녀야.
수처녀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그럼 나하고는 왜 결혼했어?
그건 오빠를 사랑해서 그런 거지.
구라치지 마. 너 내 돈 보고 한 거잖아.
그런 거 아니라니까.
남편도 있고 자식도 있고 넌 내 돈 보고 결혼했다. 이게 내 결론이다.
제발 오빠 혼자서 그렇게 결론 내리지 마. 나 정말 억울하단 말이야.
뭐가 오란데?
오빠 말 처음부터 끝까지 틀렸어. 한 글자도 안 맞아.
뭐라고? 어디 그래. 틀린 거 있으면 얘기해봐.
일단 오빠 직원이 사진 찍은 사람 내 전남편 아니야. 전남편하고 상관도 없는 사람이라고.
그럼 그놈 누군데?
그 사람 내 기둥서방이야. 전남편하고 그렇게 싸우다 헤어졌는데 어떻게 또 만나겠어.
그래서 잘했다는 거냐?
내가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요즘 세상에 기둥서방 한 명쯤 있다는 게 흠은 아니잖아.
뭐? 그게 할 말이냐?
오빠도 차라리 잘 된 거 아니야? 몰래 오빠 속이고 만나는 것보단 이렇게 솔직히 오픈하고 만나는 게 부부 사이에 신뢰 있는 행동이니까.
아, 미치겠네. 걔 막장 드라마도 아니고 이게 뭐야.
오빠, 남이 하면 불륜이지만 내가 하면 로맨스인 거 몰라?
남편이 돼가지고 아내 로맨스 좀 하는 것도 이해 못해줘? 내로남불이라는 말도 있잖아.
내로남불은 그럴 때 쓰는 게 아닌 것 같은데?
암튼 좋게 좋게 생각하자 오빠야. 피할 수 없으면 즐기면 되잖아.
너 이 상황이 재밌냐? 뭘 즐겨.
오빠만 괜찮다면 셋도 괜찮으니까 그냥 즐기면 되지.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해.
아, 정말 답 없네. 그건 그런다 치고 그럼 네 자식은?
아, 하준이 걱정은 하지 마. 전 남편이 못 키우겠다고 하길래 입양 보냈어.
뭐라고? 부모가 둘 다 살아있는데 입양을 보내? 어디로 보냈는데?
아프리카?
뭐 아프리카? 내가 아는 그 아프리카? 다른 좋은 데도 많은데 왜 아프리카로 보낸 건데?
걱정 마. 우리 하준이 친아빠가 아프리카 사람이라 거기로 보낸 거니까.
그럼 전 남편이 흑인이었냐?
아니, 전 남편은 한국 사람이고 그냥 하준이 친아빠만 흑인이야.
그게 말이 되냐?
이태원 양놈 클럽 좀 다니다 보니 그렇게 됐어. 그런데 혹시 오빠도 남편하고 친아빠하고 꼭 일치해야만 한다는 그런 가부장적인 사상을 갖고 있는 건 아니지? 그건 대한민국 300만 호로 새끼들의 인권을 무시하는 짓이라고.
아, 그만 얘기하자. 머리 아프다.
아니, 그러지 말고 오늘 이야기 나온 김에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봐.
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더 해.
이런 일일수록 대화를 해야지. 나도 오해는 풀고 싶단 말이야.
아니, 됐고 그냥 우리 이혼이니까 알아서 해.
아니, 갑자기 이까짓 일로 무슨 이혼을 들먹거려. 결혼이 장난이야?
내가 볼 땐 네가 더 장난으로 결혼한 것 같은데?
그래도 난 오빠한테 거짓말 한 적 한 번도 없었어.
나 몰래 기둥서방 만나다 걸려놓고 거짓말을 안 했다고?
그건 오빠가 안 물어보니까 말 안 한 거지. 거짓말 한 건 아니잖아. 만약에 오빠가 나한테 요즘 기둥서방 만나고 다니냐고 물어봤으면 난 그렇다고 대답해 줬을 거야.
그래, 너 필요 이상으로 뻔뻔한 건 내가 이미 알고 있었지.
뻔뻔한 거 아니고 진실한 거지. 난 오빠한테 처음부터 진실했었으니까. 오죽하면 우리 결혼할 때 난 오빠가 돈이 많아서 결혼하는 거라고 진실되게 말해줬었잖아.
아, 맞다. 그럼 넌 돈이 목적이었으니까 이혼이 아니라 혼인 취소를 해야겠네.
뭐라고? 혼인 취소가 얼마나 힘든데 오빠 맘대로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?
야, 내가 흥신소 다니는 거 잊었어? 이런 경우는 출산 경력 미고지에 의한 혼인 취소가 가능해.
말도 안 돼. 출산 경력 좀 있다고 어떻게 그래. 원래 경력 같은 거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? 그냥 경력 있는 신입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만 넘어가 주라 오빠.
됐고 이제 우리는 끝이니까 제 갈 길 가자.
아니 아니. 그럼 혼인 취소 당하면 재산분할 같은 건 못 받는 거야?
당연하지. 그걸 말이라고 하냐?
그럼 아프리카에 있는 우리 불쌍한 하준이 양육비도?
난 네 아들 얼굴도 모르는데 여기서 양육비가 왜 나와?
아, 맞다. 그러고 보니 오빤 우리 하준이 얼굴 한 번도 못 봤지? 내가 하준이 얼굴 보여줄 테니까 양육비라도 몇 푼 챙겨줘.
아프리카로 입양 보냈다며 무슨 소리야. 그리고 난 볼 필요 없으니까 이제 그만하자.
아니, 내가 입양 보낼 때 하준이 스마트폰 지워주고 보내서 지금 영상통화 할 수 있어. 자, 봐봐. 영상통화 되잖아. 하준이랑 통화 한번 해봐.
어, 받았다. <laughs> 귀여운 꼬마 아저씨 반가워요. 철이 없었죠. 커피 가져와서 입양을 갔다는 게. <laughs>